아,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총각김치는 라면 먹을 때 말고는 먹을 일이 없다고? 라면을 <laughs> 자주 먹으니까.
The one that I love is the best in the world.
짜파게티에 파김치? 맛있겠다. 라면은 일요일 아침 아니냐고? 나는 점심이 아침이야. 점심이 아침이라.
Not quite like what I thought.
Have you, have you seen Gawk at four o'clock?
그리고 라면은 저녁에 끓여 먹는 게 맛있지. 밤 늦은 시간에. 아닙니까? 그것도 내가 끓인 거 말고 남이 끓인 거. <laughs> 먹을 생각이 일도 없었는데 부엌 나갔는데 누군가 라면을 먹고 있는다.
Okay? Not quite like what I thought.
인정이죠. 와우.
I'll never get a bigger bounty than Kid with a straw hat.
뭐야, 전판에 대한 보상인가? 좋아요.
The one that I love is the best in the world.
태보는 이기면 살려고 했어. 내가 질 가능성이 없었으니까.
Canvas, launch Mark eleven.
내가 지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었어요? 초반 깡패 두 명이 이성인데 질 리가 없지. 아이템까지 줬는데. 만약에 내가 지는 그림은 나랑 똑같이 이성을 찍은 애가 고블린 시너지를 달고 왔는데 고블린 시너지가 하늘 파괴자에 발리는 거지. 그거 아니면은 내가 질 가능성은 없었어.
Ever tried my poison? Guess not, you're still alive.
암살 시너지까지 좋아요. 야, 여기 이성이 세 개네? 아, 이 사기꾼들. 졌네? <laughs> 하하씨. 아, 이겼나? 이겼네? 이겼네요. 어, 지는 줄 알았네, 씨.
Okay.
아니, 너 왜 연패 중이야? 아, 날 만났구나.
Please.
I'll never get a bigger bounty than Kid with a straw hat.
저쪽에서는 크리가 조금 더 잘 떴나봐요. 내 쪽에선 크리가 엄청 안 떴고. 태보 이성 뜨면은 태보 써야겠다.
Okay?
마나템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지금 고블린을 계속 이성 된 애들까지 모으고 있는 이유는 암살이 좀 많은 것 같아갖고 고블린 좀 잘 뜨면 그냥 고블린 할게요.
Wanna hear me sing?
아, 뭐가 안 뜨네. 안 떠.
I'm coming out.
태보는 보내줘야 되지 않을까? 이기면 한 턴 더 보고 지면 팔아야겠다. 질 것 같다. 얘 엄청 세 보이네. 이성이 세 개? 아, 네 개. 소라게까지. 졌네, 이건. 제가 원빈 친구 너무 센데?
You can't get caught if you leave no witnesses.
육암살을 한다?
Okay? Not quite like what I thought. I'm coming out.
육암살 할 것 같네요. 조류 삼암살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데 조류 기물은 하나도 안 나오고 있으니까. 상위 조화템이랑 하위 조화템 중복 적용되냐고? 그냥 수치만 적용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회피율이라든가 요런 것만 좀 적용되고 안 될 것 같은데.
The enemy is no more than a...
One.
네, 고급 펄스랑 저급 펄스랑 같이 끼면은 그 두 개 다 발동되는데 분노의 도끼랑 날카로운 그림자 같은 건 안 될 것 같은데?
You can't get caught if you leave no witness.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님들? 그게 되려나? 안 되지 싶은데. 확인할 방법이 딜 들어가는 거 보면 알지 않을까? 주변에 있는 애들 딜 들어가는 거? 커스텀 파가지고 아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한번 해보면은 알 것 같긴 한데. 요거는 광깨 가면 만들고 싶은데. 나 줄려나? 그래도 이성이라고 다 잡네.
Okay. Not quite like what I thought.
오, 맹동용 딜 일 등. 무엇? <laughs>
You can't turn back the tide.
요거는 이게 더 잘 잡을 것 같아요. 영파 삼성보다 맹동용 이성이 더 나은가요? 영파가 삼성이 된다는 보장이 있으면은 영파가 나은데 그냥 대체적으로 그냥 맹동용 이성 쓰는 게 낫지.
Okay. Not quite like what I thought.
음, 괜히 영파 삼성 한다고 막 창고 터지는 경우도 좀 있어가지고. 얘한테 펄스요? 얘한테 펄스를 왜 먹여? 마나도 없는데.
사막의 군주 이성보단 영파 삼성이 낫죠. 근데 그거, 그건 맞긴 한데 사막의 군주를 써야지 야수를 받으니까 씨씨도 중요하고, 그리고 얘가 사막의 군주가 은근히 한번 탁 띄우는 게 암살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좋아요.
Listen and you can.
Sand. It's coarse and rough and irre-
육나이트 삼용 하는 사람이 많으면 영파가 더 나을 수도. 아니 아니 나는 맹독령이 그냥 더 좋은 것 같아. 내 암살자 영상 보면은 영파 삼성 쓰는 경우 거의 없어요. 님들 그냥 맹독령 써. 창고 관리도 쉽고 맹독령이 침 한번 뱉으면은 그 공속 아이템 가진 캐리 기물 무조건 죽여주니까 공속도 엄청 느려지고, 진짜 막 영파 삼성이 십오 라운드 전후로 해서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써도 돼요.
The enemy is
Oh, magic conch shell. What do we need to
십오 라운드 전후로 영파가 삼성이 나올 것 같다 그러면은 영파 삼성 쓰세요.
No.
레벨업하고 해양 넣어야겠네. 이번 판 메이지가 좀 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소라게 삼성 만들지 왜 안 만들어?
After the battle, let's go rub against some trees.
하 남겼네.
Ever change Guess not, you're still alive.
Friendship is magic.
그나마 템이 구려서 다행이다. 람자가 원빈이랑 게임 안에 끼리끼리라도 그냥 인간족만 같은 거 아니야? 인간족? 인간 시너지? 어. 인간 시너지만 같은 거 아니야? 다른 거는 공통점이 일도 없는데 단지 그냥 인간 시너지 하나. 어디 가서 인, 원빈이랑 나랑 어? 같은 종족이라고 하면은 침묵당하는 거 아니야?
Okay. Not quite like what I thought.
Don't take the bait! I used to be a painter. Then I took an arrow and don't take the bait!
Friendship is magic. I am the Eggman.
아씨, 그만 나와.
With the bear cub, you get the claws.
Be water, my friend.
What's that?
Oh, magic conch shell, what do we need to do?
합쳐놓을게요.
With the bear cub, you get the claws.
쓸 수 있을 것 같아. 하나만 더 찾으면 되니까 이거 하나 더 찾고 레벨업하고 쓰자. 이 친구가 템이 안 좋아갖고 내가 이길만 한 것 같아. 얘는 B자까지 이성을 찾았네? 칠 레벨인데
Wanna hear me sing?
어떻게 했냐?
Friendship is magic.
You can't get caught if you leave no witnesses.
Nature will always protect us.
What's that behind you?
Oh, magic conch shell, what do we need to do?
My creed is to assassinate.
한 장이 안 나오네, 한 장이. 괜찮아요? 체력 많아서 한 장 나오겠지.
Okay. Not quite like what I thought.
When you look into the abyss, I look.
Friendship is magic. Listen and you can I'm coming out.
레벨업 하죠. 일단 레벨업하고 요걸 쓸 거고요. 음, 어정은 십 레벨 가서 쓰자. 들고 있자. 사정형 starter pack. <laughs> mage가 많아서 굳이 사정령 벌써부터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Who is
아니, 아니, 아니. 지금 mage가 세 팀인데 굳이 내가 사정령을? 필요 없죠. 이게 클란들을 지금 안 만드는 이유는 누구랑 일 대일 할지를 몰라서 그래요. 지금 이런 애들이랑 일 대일 한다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망각의 지팡이가 더 필요할 수도 있거든? 그래서 안 만들고 있는 거야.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해서 그냥 바로 이거 넣고 쭉 짤게요. 이제 웬만한 애들 다 이길 수 있다고 봐가지고. 망령의 조각 좋아요.
who is not a little princess?
돈 모으자 이제.
The one that I love is the best in the world.
아이템 안 날라와? 너무 아쉽고. 얘가 소라게는 엄청 삼성을 빨리 뛰었는데 이거 얘랑 일 대일 하려나?
Okay.
원민 들어가고. <laughs> 인간 시너지 안녕.
When you look into the
어정 페어 좋아요. 이거는 펄스 만들어서 어정 주면 되겠다. 시너지 깨졌대. <laughs>
You know nothing about drawing egg.
이거 일 원 손에 보더라도 들고 갈게요. 사정령이든 뭐 사양이든 맞출 때 좀 필요할 것 같네. 얘도 전사라서 음... 아 근데 얘 엄청 약해 보이는데?
The one that I...
Ladies and gentlemen, my personal
이러면은 이거 필요 없죠? 마도사 두 개 있으니까. 그냥 다음 라운드에 레벨업을 하고 얘를 써가지고 빨리빨리 애들을 팬다? 아, 아니면 천천히 한다? 암살자 말고 뭐 전사, 근접 캐리를 쓰는 전사 상대로도 좋죠.
Who is not a little princess?
이거는 그냥 클로한드 만들게요. 클로한드 만들고 이거 가자. 삼십삼 라운드에 레벨업 하죠. 아니 그것도 그건데 요거 해적선장 궁도 씹을 수 있으니까 만들어서 나쁠 건 없을 것 같아. 음. 좋으면 좋았지 뭐 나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The one that I love is the best in the world.
이거 요즘에 애들 얼음박쥐 여기 옆에다가 하나 빼놓고 애들 여기서 멍청이 만드는 전략 많이 쓰더라. 나 진짜 해보진 않았는데 요즘에 저거 많이 한다고 해요.
The one that I love is the best in the world.
아, 나무 삼성까지. 어정 넣어주고 마템도 여기다 그냥 넣자. 세일에 나왔었어?
I hear you sing.
들고 있을걸. 야만의 현갑 안 나오면은 뭐 얼음 갑옷도 나쁘진 않죠?
Oh, it's tough.
사양 맞추면 얘랑 얘 빼고 요거까지.
맹독술사는 여기다 왜 넣어놨어? 템도 엄청 좋네? <laughs> 아씨, 깜짝이야. 누구였지? 더군다나 일성이네? <laughs> 아이씨. 어, 템 엄청 좋네?
Who is not a little princess?
You dare to look be water, my
변수는 없는 것 같다.
I am the Eggman!
No good, no evil, only darkness.
이거 그냥 만들죠? 지지. 한 번에 다 죽었네? 억울하겠다.
The one that I love is the best in the world.
사 등 안에 너무 어, 억울하겠다. <laughs> 이럴 때 너무 열받는데. 한 틱 차이로 누군 이 등하고 누군 사 등하고 이럴 때 억울하죠. 와, 그래도 전사가 이 등 했네. 나는 전사가 한 사 등 할 줄 알았는데 전사 그렇게 안 세 보이는데?
I won't tell you that I bought you a gift.
아, 이게, 이게 이 등을 하네? 이걸 못 잡나? 메이지들이?
I won't tell you.
얘는 어전까지 있었는데. 재밌게 했네요. 암살 경쟁자가 좀 있어가지고 걱정했는데 좀 자연빵으로 몇 개 나와줘가지고. 그리고 얘가 삼성을 엄청, 원빈 친구가 삼성 엄청 빨리 찍었는데 얘 템이 너무 안 좋았어.
My little person is coy. One day, he will come with the mansion and marry me.
광기 감염도 없었고 내가 템이 좋아가지고 얘 삼성 타이밍 때 이기더라고. 내가 이성인데도.
Tell you that I bought you a gift.
아무튼 좋았네요. 결국엔 템빨이다. 역시 초반에 영파 이성이랑 하늘 파괴자 이성은 옳다. 녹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